대구 고객님의 팔찌 세 개가 잘 나왔습니다. 순금 볼팔찌 세 돈, 순금 뱅글팔찌 열세 돈, 그리고 가족들의 세례명을 넣어 만든 십팔 케이 뱅글팔찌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종로 삼가 금빵 아저씨입니다. 우선 대구에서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 주신 우리 고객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일 타 삼 피, 네, 세 개의 팔찌 어떤 디자인일까요? 궁금하시죠? 자, 그러면 잠시 후에 자세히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에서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 주신 우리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일 타 삼 피 팔찌 세 개가 잘 나왔습니다. 네, 저희 또 영상을 보시고 오신 우리 구독자님이세요. 네, 종로 삼가까지 달려와 주신, 네, 성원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요거 볼팔찌 세 돈, 그 다음에 뱅글팔찌 열세 돈. 예, 그리고 요거 또 중요하죠. 여기 가족들의 세례명을 넣은, 네, 뱅글팔찌가 또 예쁘게 준비가 됐습니다. 자, 여기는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고요. 요 순금, 누런 색상 순금입니다. <laughs> 자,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볼팔찌부터 볼까요? 자, 보겠습니다. 바로 요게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순금 세 돈으로 제작이 된 볼팔찌입니다. 아, 야, 이게 저 황금 구슬 아닙니까? 아우, 예쁩니다. 아주 영롱합니다. 자, 요거는 물고기 반지를 하셨다가 <laughs> 살짝 바꾸신 거예요. 자, 세 돈으로 이쁘죠? 저 하트 참도 있고요. 볼이 그냥 요게, 어우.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유 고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십팔 케이 고리, 요것만 십팔 케이입니다. 이거 보시면은 장식에 십팔 케이라고 돼 있죠. 그다음 여유고리가 있고요. 보조줄도 가능한데 보조줄은 빼고 이렇게 여유줄로만 하셨습니다. 세 돈이고요. 이거 볼팔찌, 아우, 볼구슬이 그냥 아주 그냥 영롱합니다. 자, 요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나오는지 궁금하실 테니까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고객님 팔찌 그렇게, 어, 팔목이 가늘진 않으셨, 아니, 아니, 굵지는 않으셨어요. <laughs> 보통 딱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예, 세 돈 삼 점 오 밀리미터. 네, 이렇게 나왔고요. 너무 예쁘죠? 십팔 케이 장식만 별도로 이렇게. 자, 요거는 뭐 볼팔찌는요, 아까 여기 순금 팔찌 이렇게 하신 거하고 레이어드용으로 같이 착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같이 두 개를, 네, 이렇게 같이 착용하셔도 좋아요. 자, 그럼 볼팔찌 봤고요. 뱅글팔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열세 돈으로 제작이 된 겁니다. 자, 요 뱅글팔찌, 네, 쉬워 보여도 결코 그렇게 쉬운 아이가 아닙니다. 네, 아무 금방 가서 이렇게 해달라 그러면요, 잘 안 될 겁니다. <laughs> 네, 이게 쉽지 않아요.
자, 여기 장식만 십팔 케이로, 네, 알파벳으로 이니셜 깊은 각인으로 넣어드렸고요. 예, 보조줄, 예, 보조줄 하셨습니다. 자, 요거 뱅글 팔찌 장식 영 점 사 돈 일 점 오 그램 잡았는데 영 점 팔삼 그램, 예, 나왔어요. 그래서 사만 구천 원이 빠졌네요. 네, 일 점 오 그램 잡았는데 영 점 팔삼 그램이 나와서 조금 빠졌습니다. 이건 빼, 빼드려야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단으로 분리가 되는 겁니다. 깔끔하죠. 자, 뱅글 팔찌 좋아하시는 분들이 하시는 건데요. 네, 불편하지 않을까 또 고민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고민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예, 불편하지는 않아요. 자, 이렇게. 그리고 거미마크 어디 있죠? 거미마크. 자, 거미마크는 저 안에 있네요. 저 안에. 저 안에 보니까 있죠? 여기에 금자 마크하고 구구구입니다. 자, 구구구가 보이나요? <laughs> 자, 구구구 제품으로 된 겁니다. 자, 요 폭 한번 재볼까요? 열세 돈으로 하신 거고요. 네. 자, 보겠습니다. 폭이 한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오죠. 보통 뱅글 팔찌 육 밀리미터 정도면 딱 보기가 예쁩니다. 그리고 이 표면은 무광 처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자, 양쪽 라인이 광이 나 있어 가지고, 네, 테두리 이쁘죠? 자, 이렇게 이음 부분이고요. 자, 아무래도 순금이라, 네, 사용하실 때 좀 살살 충격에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 지금, 어, 뱅글 팔찌하고 볼 팔찌, 예, 이게 순금입니다. 요거 볼 팔찌는요, 어, 착용할 때 조금 늘어날 수는 있어요. 자, 그렇다고 뭐 한없이 늘어나는 건 아니고요. 음, 네. 요거 순금들이니까 충격에만 좀 주의해서 쓰시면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거 중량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러면? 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뱅글 팔찌 열세 돈, 순금 뱅글 팔찌 사십팔 점 칠오 그램인데 원래가 여기에 십팔 케이가 일 점 오 그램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별도 중량으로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볼팔찌 중량, 음, 이렇게 볼팔찌 세 돈 십일 점 이오 그램인데요. 예, 거기에 장식이 영 점 오칠 그램 정도 들어갔어요. 손저울이라 살짝 오차는 있을 수 있고요. 매장이 저울로 다 확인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일단 순금 팔찌 한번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요, 예, 여기 아주 소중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고객님만의 뱅글 팔찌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로 제작이 된 건데요. 와, 지금 보시면요, 영문으로 해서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요. 요거 세례명이라고 하더라고요. 세례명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뒤에 있습니다. 자, 뒤에 또 한 사람이 있는데요. 이렇게 사 인 가족의 이름이나 세례명을 넣을 수가 있는데 우리 고객님 세례명을 넣으셨어요. 천주교 가족이신 것 같아요. 와, 의미 있는, 어, 뱅글 팔찌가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그냥 동그랗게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 약간 타원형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큐빅 대신에, 예, 다이아몬드를 넣었는데 어떤 다이아냐 하면요, 랩 다이아. 야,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기 바로 랩 다이아입니다.
근데 사실 뭐 이렇게 추천은 안 드렸어요. 근데 우리 고객님이 요즘 하도 랩다이아 랩다이아 하니까 랩다이아로 해, 어, 해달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뭐 작아서 개당 한 이게 지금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개당 이렇게 해서 계산이 돼서 들어간 건데요. 자, 퀄리티는 아주 좋아요. 디칼라의 브이브이에스 원 excellent입니다. Triple excellent. 용, 네, 매스컴에서도 많이 얘기를 해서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거 컬러하고, 컬러하고 투명도 아주 좋아요. 네, 그러니까 아주 퍼펙트하죠. 야, 다이아 같으면요 반짝반짝거리고 좋은데 지금 그 등급이 그 정도예요. 디칼라의 브이브이에스 원이면 excellent에다 아주 좋습니다. 자, 근데 이게 뭐냐, 어, 문제가 뭐냐면요, 나중에 팔 때, 예, 다시 되팔 때 값을 못 받아요. 예, 그래서 뭐 한두 개 이렇게 하는 거는 그냥 모양으로 하는 건데, 테니스 팔찌 할 때 말이죠. 테니스 팔찌는 뭐 오십 개, 삼십 개씩 막 들어가니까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그거 나중에 팔려고 그러면 돈이 안 돼요. 아예 안 돼요. 예, 제로예요, 그냥. 음, 그래서, 아, 그 생각을 잘 좀 해보고 하셔야 됩니다. 랩 다이아를 할 경우는. 자, 여기 보시면은, 예, 작지만 그래도 퀄리티가 있어요. 반짝반짝합니다. 지금 영상으로는 잘 보이지 않지만 맨눈으로 전문가들이 볼 때는요, 어, 이게 다이아인가? 예, 다이아처럼 보입니다. <laughs> 다이아죠, 다이아긴. 네네. 자, 이렇게 해서 세례명을 넣었어요. 깊은 각인으로 새겨 넣어서 요거 영원히 지워지지 않습니다. 자, 이거 자, 오픈은 이렇게 보조키 살짝, 그리고 튀어나온 부분 살짝 눌러서 빼면 이렇게 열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안쪽이 검게 보이는데요. 안에 공간이 있는 겁니다. 비어 있는 거예요. hollow 공법으로 해서 만든 건데, 그래 대신에 여기 좀 두툼합니다. 여기 차 있는 bangle들은 이 밀리미터밖에 안 나와요. 근데 이건 삼 밀리미터고. 자, 제가 뭐 라방에서도 bangle 팔찌 판매하고 있고요. 제 사이트에 보시면은 bangle 팔찌 구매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아주 예쁘게. 이것도 역시, 어, <laughs> 쉬워 보여도 그렇게 쉬운 아이는 아닙니다. 네. 자, 요건 중량이 어떻게 나왔냐면요, 이십이 점 오 그램, 여섯 돈을 잡았는데 이십일 점 삼 그램으로 네, 오 점 육팔 돈 나왔어요. 그래서 팔만 팔천 원이 빠졌습니다. 전체 합, 네, 십삼만 육천 원이 빠졌네요. 자, 대구에서 종로 삼가까지 다시 어머님이 찾으러 오시긴 힘들고, 마침 아드님이, 네, 서울에서, 음, 직장 생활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드님이 이제 찾으러 오실 겁니다. 자, 오늘 대구에서 찾아주신 우리, 네, 고객님이 주문해 주신 일타 삼피 <laughs> 팔찌만 세 개. 와, 멋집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구매를 해주신 거예요. 다시 한번 보면은요, 어, 볼 팔찌 세 돈, 그리고 bangle 팔찌 열세 돈, 그 다음에 십팔 케이 세례명을 넣은 십팔 케이 화이트 골드로 제작이 된 bangle 팔찌. 와, 멋집니다. 자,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